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조물조물 지니랑 만들기. 나는야 지니 해적 선장 보물을 찾으러 항해를 시작한다. 응? 뭐야? 아무도 없잖아. 앵무새 조수를 만들어야겠군. 만들기 친구들 나와라. 조물조물 야! 조물조물
지니랑.
지니랑. 자, 먼저 앵무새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휴지심과 색지를 준비한 다음에 풀을 이용해서 휴지심에 붙여줄 거예요. 풀을 붙여주고 휴지심에 붙여서 돌돌 감아줄게요. 자, 이렇게 붙였으면 이번에는 하얀색 종이를 준비한 다음에 지니가 앵무새의 눈을 만들 거예요. 됐다. 풀을 이용해서 눈을 붙여주고, 자, 이번에는 앵무새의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새 부리 모양으로, 그리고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랐으면 검정색 매직을 이용해서 부리의 앞부분을 색칠해 볼게요. <laughs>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눈을 붙였던 요 사이를 잘라줄 거예요. 반으로 싹둑 싹둑 잘라준 다음에 지니가 만든 새 부리를 이렇게 끼워주면, 우와! 너무 예뻐요! 벌써 뭔가 앵무새가 된 것 같죠? 지니랑 이 앵무새는 항상 어디서나 함께 할 거기 때문에 가위를 이용해서 앵무새의 옆부분을 동그랗게 잘라줄 거예요. 짠! 지니 팔에 얹으면 언제 어디서나 같이 다닐 수 있는 앵무새! 앵무새의 가장 큰 특징은 아름다운 털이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깃털들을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볼게요. 앵무새의 앞머리를 만들어줘요. 어머, 너무 귀엽잖아! 지니 생각에는 깃털을 많이 붙여줘야 뭔가 해적처럼 무시무시한 앵무새가 될 것 같아요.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 나머지 깃털로는 꼬리를 붙여줄게요. 짜란! 지니 해적선장과 함께한 앵무새가 완성되었습니다.
보물을 찾으러 항해를 시작한다! 동쪽, 서쪽, 어디로 가야 되나? 제가 볼 땐 말이죠. 잘 모르겠으면 날아서 갔다 오도록. 휘! <laughs> 아직 못 만든 친구들이 있다고요? 걱정하지 말아요. 지니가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쪼물쪼물요. 돌돌 감아줄게요.
내 손이 심심하네요. 조물조물 뿅뿅 만들어
뿔을 이용해서 눈을 붙여주고
누구랑? 내 손이 심심하네요. 조물조물
이렇게 끼워주면
누구랑?
너무 예뻐요.
쪼물쪼물 누구랑?
짜란! 지니 해적선장과 함께한 앵무새가 완성되었습니다.